안녕하세요. 그 판사 정치상의 저자 정치상입니다. 김장훈 씨에 대해 영상 편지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한번 김장훈 씨 안녕하십니까? 살아가면서 좀 뵙기를 희망하는 정치상이라고 합니다. 일전에 제가 많이 좀 연락을 조금 제 나름대로는 취해봤습니다만 연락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김장훈 씨의 그런 사상, 뜻을 같이 하기 위해서 저도 한번 뵙고자 하는 것이고요. 제가 살아서 김장훈 씨가 살아 계시면 꼭 뵈면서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사 정치상에 나오는 여기 이제 범죄 없는 도시가 있는데 그 범죄 없는 도시를 저는 꿈꾸고 있거든요. 제 삶을 무엇을 위하겠는가, 제 생을 무엇을 위하겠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지금 골프를 가르치고 있지만은 제 평생을 골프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김장훈 씨는 노래를 하면서 여러 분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고자 합니다. 살아가면서 뵙기를 희망하면서 언젠가는 뵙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